두 번째 주제로 한화에 예, 새롭게 이제 에프에이로 합류한 심우준 선수가 아, 출루 이력이 높지 않은데 일 번 타자 괜찮을까?
네.
요 이야기가 사실 이제 저 김경문 감독이 심우준도 일 번 타자로 나쁘지 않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화두가 됐죠.
네. 그렇습니다.
음.
예, 사실 에프에이를 이적해서 이렇게 <laughs> 화제를 캠프 때부터 뭐 당연하지만 이 스포트라이트가 더 쏟아진 이유가 바로 김경문 감독이
네. 음.
그렇죠.
이제 일 번 타자로 쓸 수 있다는 발언인데, 일단 어 제가 다시 이제 확인을 좀 해봤더니 일단 확정은, 최종 확정은
네.
음.
아니지만 일단 시즌 초반까지는 한번 밀어붙여 볼 생각입니다.
어.
지금 어, 하다가 바꿀 수 있다.
예.
여지는 김경문 감독이 좀 남겨놨어요.
음.
그리고 상대 투수에 따라서 일 번 타자 카드가 바뀔 수 있다 여지는 열어놨는데, 또 김경문 감독의 성향을 보면 한번 내뱉은 말은
음. 어.
맞아요.
반드시 지키시는 분입니다.
그럼요. 예.
맞아요.
그래서 어, 오키나와 이제 시범 경기, 아, 이제 연습 경기, 거의 시범 경기, 그리고 시즌 초반까지는 심우준 일 번 타자 카드를 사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그렇죠.
이제 그런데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이 출루율을 보면 출루율이 너무 좀 떨어지면 삼 할대 초반입니다.
그러니까요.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이 과연 이 출루율이 떨어지는 카드를 일 번에 두는 게 이게 정통적인 시선, 야구 시선에 봤을 때 좀 맞지 않은데 요걸 어떻게 해야 될지가 지금 팬들이 갑론을박을 좀 펼치고 있고 부정적인 의견이 지금 상당히 많이 나오고
음. 음. 예.
근데
있는 게 사실입니다.
예.
사실은 이제 이런 게 있더라고요. 저도 이제 심우준 선수 오늘 주제가 있어서 한번 기록을 쭉 살펴봤는데, 어, 이 선수가 이제 통산 타율이 이 할 오 푼 사 리예요.
네. 그렇죠.
이 할 오 푼 사 리인데 통산 출루율 말씀하신 것처럼 음. 삼 할 삼 리밖에 안
삼 할
<laughs>
되기 때문에
삼 리.
삼 할, 예, 예.
예.
어, 그 부분 말씀하시고 있는데 이게 사실은 아, 이 선수가 좀 어린 시절 그때 기록이 다 좀 그런 거고
음.
음.
최근에 보면 이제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심우준 선수는 제가 볼 때 출루율이 문제가 아니라 타율이 문제입니다.
어, 어, 쓴, 쓴소리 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타율이 문제다.
예, 아니, 그러니까
어,
타율이 문제다.
왜냐면은 어, 이 선수가 가장 성적이 좋았던 이 할 팔 푼 칠 리예요.
어,
음.
음.
그리고 작년에 이제 복귀해서 이 할 육 푼 육 리, 군대 가기 전에 이 할 사 푼, 이 할 육 푼 팔 리, 이 할 삼 푼 오 리. 그러니까 최근에 사 년, 네 시즌의 성적을 타율을 보잖아요. 그러면은 사실 지금 케이비오 리그는 타고 투수 아닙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런 점을 감안을 했을 때 심우준 선수의 타율이 높질 않아요. 왜냐면 작년에 이 선수가 이 할 육 푼 육 리였었거든요.
음. 맞아요.
이 할 육 푼 육 리인데 출루율이 삼 할 사 푼 칠 리입니다.
맞아요.
그러면은 흔히 얘기하는 영 점 칠 포인트 이상이 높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 선수가 그렇게 순수한 출루율을 따지잖아요. 그러면은 나쁜 건 아니에요.
음.
영 점 칠 포인트 정도.
타율에 비해, 예, 예.
예. 근데 타율이 낮기 때문에
음.
음.
저희가 좀 약간 착시 현상 같이 이 선수가 전체적으로 낮은 거지.
네.
예, 최근 성적 보시길, 그리고 이제 군대 가기 전 이천이십이 년에도 출루율이 삼 할 일 푼 육 리밖에 안 됩니다.
네.
근데 타율이 이 할 사 푼이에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영 점 칠 포인트 이상 더 높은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사실 뭐 추신수 선수라든가
음.
음.
또는 뭐 홍창기 선수라든가 이런 선수들은 출루율 자체가 자기 타율보다 일 할 이상이 넘어요.
음.
맞아요. 예.
근데 이런 선수는 정말 손가락으로 꼽, 꼽잖아요.
음.
실질적으로 영 점 칠팔 이상이면 나쁘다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음.
근데 마-, 말씀드린 것처럼 타율이 기대에 못 미치는 거죠.
음. 음.
예.
음. 실제로 보면 이천십구 년에 어, 심우준 선수가 백삼십팔 경기에서 타율이 이 할 칠 푼 구
네.
그렇죠.
리로 가장 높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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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이때 출루율이 삼 할 이 푼밖에 되지 않아요.
그렇죠. 이거는 이런 게 문제였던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팬들도 이제 이런 포인트에서 가장 걱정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왜 김경문 감독은 심우준 카드를 꺼내 들었을까라는 의문을 좀 가져봐야 되잖아요.
음.
저는 이제 발인 것 같아요, 발.
발, 빠른 발.
그러니까 김경문 감독의 이제 정통적인 이 야구, 그다음 엔씨 시절부터 이제 돌이켜 보면 발이 빠른 선수를 중용을 했고, 그래서 두산 육상부가 탄생을 했었고, 엔씨의 이 좀 빠른 다양한 작전
음. 그렇죠. 육상. 음. 음.
음.
야구. 지금 한화는 지난해까지 보면 답답한 공격력, 뭔가 흐름이 계속 끊기고
반.
그렇죠.
밥상도 제대로 안 차려질 뿐더러 뭔가, 뭔가 풀리지 않는 건데, 그냥 김경문 감독은 이 득점력을 좀 다양화하는 음. 포커스를 맞추고 상대 주자가 예, 빠른 주자가 나와 좀 많이 이렇게 뛰는 야구를 하는 데 있어서 심우준 선수의 이 빠른 발을 포커스를 좀 맞추고 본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뭐 지금 통산 타율이 이 할 오 푼밖에 되지 않지만 김경문 감독이나 이 타격 파트에서 보는 심우준 선수의 타격은 음.
네.
실제 나쁘지 않다.
음.
어, 이 겉으로 있는 그 클래식 스탯만 봐서 그렇지 나쁘지는 않은 것 같다. 그리고 타격 이 센스나 이런 거는 정말 괜찮다라고 내부에서 판단을 내린 것 같아요.
음.
그런 기준에서 이제 일 번을 썼었고, 그리고 일 번 타자가 한화에 지금 최근 수년간 <laughs> 그냥 고민이었습니다. 이진영 선수도 썼었고요.
에휴.
예, 자, 정은원 선수도 한번 왔었고, 최인호 선수도 썼고, 적임자가 없었어요.
음.
예.
그래서 제가 기록을 한번 보니까 지난해 그 리그 일 번 타자 평균 출루율이 삼 할 칠 푼인데
음.
아유.
한화가 일 번 타자 출루율이 삼 할 사 푼 일 리로
음.
오.
구 위예요, 구 위.
네, 네.
에스에스지가 꼴찌. 예,
음.
아.
구 위가 한화.
음. 아.
그리고 일 번 타자 타율도 리그 평균이 이 할 구 푼 삼 리인데 한화가 팔 위입니다. 이 할 육 푼 구 리.
음.
그러니까 일 번에서 굉장히 많이 처져 있다는 걸
네.
맞아요, 맞아요.
음.
느낄 수 있죠. 예.
그러네요.
그래서 이제 김경문 감독은 이 출루율이라는 이제 겉으로 드러나는 성적보다는 발야구를 이제 펼칠 것인데, 이런 발야구의 선봉장 개념으로 이 심우준 선수를 이렇게 딱 앞에 포진을 시키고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다는 입장인 것 같아요.
음. 음.
네.
최근에 기사 보니까 김태연 선수도 뛰게 하겠다? 아,
네, 네, 네.
네,
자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지금
맞아요.
했더라고요.
가장 김경문 감독이 많이 내뱉는 이 캠프지나 이제 출국전 인터뷰나 보면 가장 많이 들어가는 단어가 기동력입니다.
기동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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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거기에 이제 포커스를 맞추고 아마 정말 작전 야구를 좀 많이 하실 것 같은데, 그거를 이제 한번 심우준 카드를 통해서 이제, 이제 투영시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그리고 이제 심우준 선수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타격 폼을 좀 바꾸고 있대요. 예, 뭐 이제 그 아마 한화 유튜브나 이쪽에서 공개하고 오, 어젠가 인터뷰를 좀 한 것 같아요.
어. 예. 음.
네.
그래서 아직 기사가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이 채은성 선수에게 좀 조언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중심 이동하는 법을 약간 좀 변화를 줬다 하고, 요거는 이제 캠프 오키나와 연습 경기 들어간까지 어느 정도 정립을 시켜놓고 거기서 이제 실전 테스트를 계속 해보겠다는 게 심우준 선수의 생각인 것
음. 음.
음, 심우준 선수도 타격한 다음에 오른발 뒤로 이렇게 빠지는 거 아닙니까?
같습니다. 음.
최은성 선수, 최은성
그럴 수 있죠.
<laughs>
선수처럼?
예.
<laughs>
그럴 수 있죠.
예, 예. 그리고 지금 어, 나름 이제 코칭 스태프의 평가는 타격 폼이 좀 많이 간결해졌다, 뭐 이런 얘기까지 좀 나오고 있거든요.
음.
네.
예. 그리고 타격 포텐이, 그러니까 한화 이제 김용문 감독이나 하는 말을 들어보면 타격 포텐 나쁘지 않은 선수다라는 걸 계속 좀 강조를 해주시고 있습니다.
음.
예.
사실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 이제 군입대한 정은원 선수가 일 번 타자로
네네. 저,
음.
나와서 그게 이제 백사십 안타 쳤고, 이십이 년에 이제 마이크 터크먼.
음. 그렇죠.
예, 터크먼이 일 번 타자 쳤는데 그 이후에는 이렇다 할 일 번 타자를 찾지를 못했죠, 한화가.
터크먼도 계속 바뀌었죠. 예, 계속 바뀌었죠.
예.
작년에도 그래서 페라자 선수 일 번 많이 썼잖아요.
음.
네.
페라자.
아, 맞아. 페라자 선수가.
응.
페라자 금기어 아니에요, 이제?
<laughs>
뭐, 네.
<coughs> 플로리얼은 페라자보다 좀 낫죠. 저 스피드나 이런 건.
그, 아, 일단 수비는 뭐 그때도 말씀드린
예.
아, 그렇지.
것처럼 페라자는 이제 수비가 이제 낙제점이잖아요.
음.
네, 딱.
근데 이, 예, 플로리얼은 만약에 그쪽 개념으로 메이저리그에서 이 선수가 계속 성공을 했다면 골드글러브도 받을 수 있다라고 얘기할
낙제죠. 낙제죠. 음.
어.
정도의 수비 능력을 갖췄기 때문에 최소한 뭐 수비에 대한 걱정은 전혀 없을 겁니다. 예.
음.
저는 이 플로리얼 선수를 일 번 타자 좀 넣는 게 어떤가 이런 생각도 해봤거든요.
그 저도
음.
지금 왜냐면 지금 현대야구를 보면 오타니 선수가 일 번 타자 많이
약간, 예. 음.
그렇죠.
그렇죠.
나오고, 지금 메이저리그에서 많은 구단들이 좀 하고 있는 게 이제 가장 강한 타자가 가장 많은
음. 더 많은 타석.
맞아요.
타석을
그렇죠.
예.
소화하게 되고, 사실 이 라인업이라는 게 한 삼 회까지만 돌면 이제
예, 예.
다
어,
아,
똑같아요.
똑같아요.
예.
예.
그렇죠. 어, 맞아요.
예, 그런 의미에서 어, 플로리얼 선수에 대한 지금 현지에서 그다음에 캠프에서 들려오는 소식을 들어보면 상당히 기대가 높고 어, 적응도 잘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네.
물론 시즌 들어가서 뚜껑을 열어봐야 되겠지만
예.
네.
상당히 좋은 느낌이고, 한화가 역대 가을 야구로 가고 잘했을 때는 항상 중견수 외국인 타자가
조우. 음. 맞아요.
아, 그러네요.
제이 데이비스.
어, 잘했습니다.
데이비스도, 예,
음.
아,
그러네요.
예, 그리고
대명사네.
그렇죠.
예, 진짜, 예.
그다음에 호잉 선수도 그랬고 뭐 여러 가지 이 외야
신라면 군. <laughs>
아유,
자원들 왜
음.
네.
잘했을 때가 이제 좀 잘했고 또 수비도 다 잘해줬었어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사실은 저는 심우준의 일 번을 조금 이제 물음표를 다는 이유가 유격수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일 번을?
체력적인 부담도 있고.
저는 그래서 조금, 그리고 뭐 말씀하셨던 대로 통산 출루율도 높지 않고 이 선수가 이제 도루 일 위를 이십 년에 했는데 그때도 출루율이 이 할 구 푼 일 리밖에 안 됐거든요.
예, 예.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출루율보다도 어쨌든 나가면 일단 뛰었기 때문에 발 빠른 거 다 인정을 하지만 일 번 타자로 써서 좀 더 많은 타석에 들어간다?
그렇죠. 예. 음.
본인에게도 굉장히 큰 부담이 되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됩니다.
저도 그 부담감이 이제 사실은 이제 심우준 선수가 에프에이 계약을 좀 빨리 했었잖아요.
네.
음.
근데 그때 이제 중평이 예.
가장 빨랐죠, 뭐. 예.
오, 그러니까 타 팀에서 아, 한화가 돈 올려놨네, 에프에이 선수.
네.
뭐
아.
어. 그렇죠.
이런 얘기 돌 정도로
네.
예.
사실 좋은 조건에 계약을 했어요. 했는데 그러니까 본인도 많은 부담감을 지금 느낄 수 있는 상황이고 또 거기에 일 번 타자까지 간다? 아, 그럼 좀 부담감이 가중되지 않을까.
음.
예.
맞아. 그건 진짜 좀 동감을 하는데 예, 중요한 것은 그건 것 같아요.
예.
심우준 선수가 왜 한화를 갔냐?
네.
한화는 왜 심우준을 영입했냐?
음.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전혀 김경문 감독의 픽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겠죠.
김경문 감독이 콕 찍어서 이 선수 데려와 달라
예.
음.
그랬고, 그러면 김경문 감독은 이 선수를 가지고 이제 전체적인 야수 라인 카드를 여러 가지
음.
음.
맞춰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김경문 감독이 그만큼 신뢰하는 타자, 야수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 그런 의미에서 일 번 타자 롤도 한번 맡겨보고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다.
음. 네.
그리고 김경문 야구의 중심에 심우준 선수가 있을 것 같다.
음.
음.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긴 합니다.
제가 이제 그 조금 그렇다고 하니까 스노우볼님께서 그러면 대체 누구 씁니까? 라고
대체죠.
없습니다.
예, 말씀을
네.
<laughs>
하셨는데 맞아요. <laughs> 딱히 뭐 제가 대안을 갖고 말씀드린 건 아니에요.
네.
예.
작년에도 없어서 페라자를 썼기 때문에
그렇죠.
네.
심우준 선수도 붙박이라기보다는 초반 테스트지 않을까.
예. 써보고, 예.
네, 써보고
음.
예.
괜찮으면 계속 일 번에 기용할 거고 또 아니면 또 또 다른 사람
저,
황영묵 선수도 써보지
찾아야겠죠.
어, 황영묵 선수
않았었나요?
네.
써봤고요. 예.
네, 네.
그러니까 저는 플로리얼 가능성 좀 있고 지금 인터뷰 감독 인터뷰 보니까 어찌됐건 그 코너 외야수 두 명 두 자리가 지금 비었거든요, 한화가.
네. 네.
네.
네.
어, 우리가 곧 롯데만 할 게 아니라 이제 다른 팀도 그 라인업 짜기를 할 건데 한화가 지금 두 자리가 좀 애매해요.
네. 음. 네. 맞아요.
말씀하신 대로 김진영님, 최인호 말씀하셨는데 누가 될, 들어갈지 아직 모릅니다. 뭐 김태연이 들어갈지 뭐 최인호가 들어갈지. 그러면 그 중에 한 선수가 조금 더, 어, 뭐 일 번 가능성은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말씀드린 대로 확실한 대안이 될 수는 없죠.
음.
예.
음. 한화는 결국 일 번 타자 적임자를 찾아야 되는데 가장 뭐 좋은 시나리오는 감독이 원하는 그림대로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떨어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심우준 선수가 뭐 타격폼도 바꾸고 캠프에서 진짜 솔선수범하고 이 이적생이지만 와서 팀에 이제 바로 녹아들었다고 하는데요.
음. 그럼요.
좀 자리를 잡는 게 이제 김경문표 감독 올 시즌 이제 완전히 풀로 이제 마무리 캠프부터 이제 딱 일 년을 지휘했잖아요. 하고 하게 되잖아요.
음, 그렇죠.
네.
요거에 맞추려면 이제 심우준 선수도 잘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예.
예. 하여튼 어느 팀이나, 어, 지금 뭐 각 팀별로 라인업 짜기에 대한 고민, 고심들이 아. 많을 거예요. 근데 이제, 어, 연습 경기도 해보고 시범 경기 해보면서 이제 옥석을 가리겠죠.
음.
그렇습니다.
예.
예.